안녕하세요, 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블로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블로를 아예 강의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최근에 제가 이사도 있고 이래서 틈이 없었던 건 사실인데 블로에 대한 강의를 아예 접은 게 아니고요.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보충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으면 제가 준비해서 또 컨텐츠를 올려드리고, 또 질문이 있으면 그것도 제가 영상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질문 하나가 올라온 게 있습니다. 질문 내용을 보면 영상 녹화 시에 잡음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잡음 부분을 삭제하고 음악을 넣으면 잡음이 다시 되살아나더라. 이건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중간에 음성, 나레이션을 넣는 거죠. 영상은 미리 따놓고 그 다음에 음성을 집어넣는 방법으로 넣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겠냐라는 내용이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사운드를 분리시키는 방법, 그리고 그 구간을 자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제가 샘플을 준비했는데 늘 그렇죠, 성의가 없습니다. 샘플을 플레이를 해서 대강 한번 들어볼게요. 대강만. 자, 지금 보고 계신 게 갤럭시 탭 S8 전용, 그러니까 정품 키보드 케이스죠. 요게 가격대가 좀, 자, 대강 얘기를 드리면, 말씀을 드리면 이제 언박싱, 제품 언박싱을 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만약에 지금 이 파일에는 잡음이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지만 들어갔다 가정을 합시다. 자, 이걸 클릭을 해보면, 선택을 해보면 영상의 길이와 내용도 나오지만 그 아래 여기 포함되어 있는 사운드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로바들을 높이 올라간 거일수록 소리가 크게 들어갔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레드 라인을 기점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잡음이 들어갔다 생각하고 이 중간을 자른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영상에 음성이 포함이 돼 있으면 영상을 여기서부터 분할을 해버리고 또 요만큼 분할을 해버리고 이 사이에 있는 거 요거를 삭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잡음이 들어갔다고 전제를 했을 때 잡음은 없을 수 있는데 영상이 잘려나갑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넘어가죠. 요거 중간이 없이 중간 한번 지워볼게요. 지워보고 난 다음에 다시 원상복구 시키면 되니까, 자, 볼게요. 요렇게 돼버리면 그다지 볼 건 없죠. 자, 봅시다. 근데 이제 중간에 이어졌던 게 그 내용들이 날아가 버린 거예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 영상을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상에 따라서 날려도 되는, 삭제를 해도 되는 그런 구간도 있지만 보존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 경우에는 오디오를 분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됐어요. 그리고 이 높낮이로는 내가 좀 구분하기 힘들 것 같아. 그러면 일단 음량을 높이세요. 높이면 어디에서 어디까지가 소리가 많이 증폭이 되고 어디까지가 낮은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그죠? 그리고 나중에 작업이 끝났을 때 만약에 지워야 될 부분이 여기다, 요 부분이다, 아까하고 똑같이. 그러면 여기 분할하고 여기를 분할하고 완료를 했을 때 중간에 여기 이제 잡음이 들어갔다고 전제를 한 거죠. 예를 든 거죠. 그럼 얘만 이제 삭제를 하면 영상은 그대로 살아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질문 주신 분이 말씀하신 부분, 그러니까 여기 잡음 들어간 거 이렇게 삭제를 하면 되고, 중요한 건 여기다가 BGM, 그러니까 배경음악을 넣었는데 배경음악이 들어가면서 잡음이 생기더라. 다시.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게 아마 그분 조작 같은 걸 뭔가를 잘못했거나 단순히 그 부분의 음향, 사운드의 높낮이, 음량만 줄였던 것 같아요. 근데 BGM을 넣으면서 음량을 살려야 되니까 같이 살리면서 지웠다고 생각했던 그 노이즈가 다시 일어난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방식대로 하면은 여기 삭제했던 이 부분의 잡음이 되살아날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BGM 한번 넣어봅시다. 자, 지금 이렇게 BGM 하나를 들고 왔어요. 임의적으로. 이 영상하고 어울리는 건 아닌데 일단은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음량을 좀 줄일게요. 왜냐면 메인 볼륨, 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사운드가 너무 묻힐 것 같아서 BGM을 조금 줄이겠습니다. 비율이 맞든 안 맞든 일단 중요한 거는 이 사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돼요. 만약 이게 잡음이 있다, 아까 삭제한 부분 말이죠. 거기 잡음이 있다라고 예를 들고 영상을 제작하는 건데 지금 삭제를 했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달라요. 중간에 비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이 만약에 제가 나레이션 했던 게 살아난다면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근데 그럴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부터 제가 지금 플레이를 누를 건데 음악이 또 들어가 있으니까 갑자기 소리가 나면 놀랄 수 있으니까 그 주의해서 들으세요. 자, 여기서 분명히 제가 말하다가 이 중간에서 끊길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이제 항상 제가 뭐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하면 중간에 아까 말씀드린 임의적으로 여기에 잡음이 있다, 노이즈가 있다라고 했을 때 요거는 이 순서대로 하시면 노이즈가 되살아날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질문자가 했던 내용 중에서, 질문했던 내용 중에서 이 부분 어딘가에 내가 나레이션을 넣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요걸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상당히 쉬워요. 자, 일단 얘를 좀 지울게요. 시끄러우니까. 그리고 요것도 일단 삭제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분리해낸 거 삭제를 해서 지금 사운드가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뭐 나레이션을 넣고 싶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면 음성 녹음 버튼이 있어요. 오디오 탭에 음성 버튼 요렇게 있죠. 녹음할 수 있는 버튼이 있단 말이죠. 지금 여기에 어떤 사운드가 포함되어 있다 하더라도 제가 일정 범위에서 여기서 뭔가를 설명하기 위해서 또는 추가하고 싶어서 음성을 넣는다. 그러면 이 버튼 누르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 한 요 정도부터 볼게요. 자, 여기서 제가 음성 녹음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버튼이 나오고 누르면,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녹음을 하면 당연히 영상도 자동으로 흐르죠. 그 실시간으로 녹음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요런 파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듣기 버튼으로 들으면 되고요. 저장을 하시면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건 아닌데 아마 질문 주신 분이 블로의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전체적인 UI라든지 아니면 기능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런 사용 방법을 아직 잘 모르셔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나씩 배우면서 하는 거예요. 하나씩 배우면서 해야지 더 재밌어요. 다 알면은 나중에 한창 배울 때 느꼈던 재미를 또 못 느껴요. <laughs> 모든 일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사운드를 분리해내는 방법, 그리고 구간을 자르고 BGM을 넣는 방법, 거기다가 나레이션을 하기 위해서 영상 먼저 따놓고 음성을 그 다음에 넣을 수 있도록 버튼을 눌러서, 녹음 버튼을 눌러서 음성 넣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혹시라도 뭐 질문이 다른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무 영상 댓글 남겨도 제가 거의 뭐 실시간은 아니더라도 안 빠지고 다 보기 때문에 남겨주시면 제가 체크하고 댓글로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거는 댓글로 설명드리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야지 조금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겠다 싶은 거는 영상으로 만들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강의들도 이제 점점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사도 거의 다 끝나서 정리가 어느 정도 됐고, 뭐 안정권에 슬슬 들기 때문에 <laughs> 게을러서 잘 안 돼요. 네, 사람이 게을러서 이 주변 정리가 잘 안 돼. 그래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뭐 강의부터 시작해서 재밌는 영상들 많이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